인간이 멸종할 가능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우리는 환경 문제, 기후변화, 인간 간의 전쟁, 질병 등 다양한 위협적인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인 챗GPT는 틀린 대답과 거짓말을 잘한다고 하지만 대부분 꽤나 유익한 대답을 합니다. 뉴스에서도 챗GPT의 거짓말에 대해 다뤘습니다. 한국 건국에 대한 챗GPT의 대답을 지적하는 영상입니다.
한국은 누가 건국했냐고 물어보니까 김정일이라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뉴스는 사실만을 전달할까요? 당시에는 대한민국 건국을 김정일이 했다는 엉터리 대답을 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챗GPT가 다소 허풍과 거짓말이 있긴 하지만 분명히 정확한 사실을 기반으로 대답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챗GPT와의 대화를 통해 AI가 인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챗GPT의 대답에 음성을 더빙했습니다.
지식인을 위한 채널 지식인.
인간에 대해서 설명해줘.
인간은 생물학적으로는 동물에 속하지만 문화, 인지, 사회적 행동 등에서는 다른 동물과 큰 차이를 보입니다. 인간은 지능과 학습 능력, 창의성 등이 뛰어난 동시에 사회적으로도 매우 복잡한 생명체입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로서 다른 인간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사회를 형성하고 문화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또한 인간은 도구를 사용하고 기술을 개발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인간은 감정과 이성을 모두 가지고 있는 생명체입니다. 이러한 감정과 이성은 서로 상호작용하며 인간의 사고와 행동을 결정합니다. 또한 인간은 윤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이러한 능력은 인간의 사회적 행동과 문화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은 실수를 할 수 있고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러한 실수와 오류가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학습과 발전이 필요합니다. 총체적으로 인간은 지적이고 창의적이며 문화적으로 다양한 행동 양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인간을 독특하고 특별한 생명체로 만듭니다. 그러나 인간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개발과 성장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며 이러한 노력이 자신의 삶과 주변의 사회적 환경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인간은 왜 살지?
인간이 왜 사는지에 대한 대답은 매우 복잡하고 다양한 이론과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인간은 생존을 위해 삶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일반적인 목적입니다. 이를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인간은 육체적인 삶을 지속하기 위해 먹이를 구하고 쉬는 시간을 가져야 하며 몸을 지키기 위한 방법들을 모색합니다. 또한 인간은 생존뿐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해 지적으로 발전하고 문화를 발전시키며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합니다. 이러한 삶의 목적은 각자의 개인적인 경험과 가치관, 사회적 배경, 문화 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삶을 보다 큰 관점에서 바라보면 인간은 자연의 일부이며 자연 환경과 공존하면서 지속 가능한 삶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인간은 다른 생명체와 마찬가지로 사회적 존재로서 다른 인간과의 상호작용과 연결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타인과의 관계를 통해 사회적 지위, 신념, 가치관 등을 형성하며 이것이 자신의 정체성과 연결되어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따라서 인간이 삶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것은 생존과 복지를 위해 필요하지만 이러한 목적은 더 나은 삶과 지속 가능한 사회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도 멸종할까?
인간이 멸종할 가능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우리는 환경 문제, 기후변화, 인간 간의 전쟁, 질병 등 다양한 위협적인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 멸종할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생존력이 강한 종 중 하나이며 지금까지도 다양한 위기 상황을 극복하며 생존해왔습니다. 또한 현재 인간은 이전에 없었던 기술력과 지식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위협적인 요인들을 예방하거나 대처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새로운 기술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발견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인간이 앞으로도 다양한 위기 상황을 극복해 나가며 종족의 생존을 위해 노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인간이 멸종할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인간의 능력과 가능성을 고려할 때 그 가능성은 매우 낮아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계속해서 발전하며 살아남는 데 필요한 능력과 지식을 강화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인간이 지속적으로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챗GPT의 대답을 들어봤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쌓은 인간에 대한 이해를 표현하라고 해도 챗GPT만큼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챗GPT가 생각을 한다거나 감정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대단히 논리적인 챗GPT의 답변을 보면 자연스럽게 의인화되는 것 같습니다. 소통이 가능하다고 해야 할까요? 영화 호의 세상이 다가옴을 느낍니다. 챗GPT와 소통해보실 것 추천드리며 영상 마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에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식인을 위한 채널. 지식인.